값의 범위는 0부터 small a까지다. 여기까지 정의됐어요. 또 넓이가 얼마? 1. 1이 나와야만 확률 밀도 함수라고 부를 수 있다라는 거고. 자, 그럼 관계식 한번 작성을 해볼게. 밑변 얼마? A, 높이 C, 삼각형이니까 이게 1이다. 관계식 하나 바로 얻어낼 수 있고, 일단 필요한지 필요하지 않은지는 현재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두 번째, 그 다음에 B 이상에서 B 이하를 빼면 2분의 1이다. 4 이상은 3분의 1이다. 자, 요거는 이쪽의 넓이 아닙니까? 여기 A까지만 정의된 거예요. 이쪽의 넓이니까 왜 저러죠? M이라고 할게. M. 그 다음에 이쪽의 넓이가 B 이하지. B 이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밖에 정의가 안 됐기 때문에 0 필요 없고 그냥 B 이하면 이쪽이에요. 이걸 N이라고 할게요. 그럼 지금 이 식은 M 빼기 N이 2분의 1이라는 얘기죠? 근데 M 더하기 N은 뭐 나와야 돼? 1. 네. 자, 중딩이 된 기분으로. 자, M은 4분의 3이 나오겠고 N은 4분의 1이 나오겠지. 여기까지 문제 없니? 예. 자, 그리고 4 이상이 될 확률이 3분의 1이다 라고 했습니다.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을 구해주세요. 자, 일단 넓이 제가 구했습니다. 이쪽 넓이가 결국 넓이의 입장에서 4분의 1이고 이쪽 넓이가 4분의 3이야. 그치? 그러면 얘가 4분의 1이고 얘가 4분의 3인데 두 삼각형이 높이는 똑같지 않아? 근데 넓이의 비가 몇 대 몇이니? 1대 3이죠. 1대 3이면 밑변의 길이의 비도 몇 대 몇 나와야 돼? 1대 3 나오면 되지. 여기까지 문제 없어. 그럼 여기를 B라고 했으면 여기는 몇 B라고 쓸 수 있을까? 3B? 4B? 4B. <laughs> 그래야 1대 3 나오죠. 오케이, 오케이. 자, 근데 뜬금없이 얘가 3분의 1이라고 주어졌어요. 얘가 3분의 1이라고 주어졌는데 4 이상, 여기 어딘가 4가 있을 거야, 이렇게. 그때 이 도형의 넓이가 3분의 1이란 얘기죠. 맞습니까? 자, 이 도형의 넓이가 3분의 1이란 얘기입니다. 먼저 그럼 제가 관계식을 좀 표현을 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관계식 하나 더 나오네. 자, 뭐 두 번째 관계식이라고 할 것도 없이 지금 A를 4B라고 구했죠. A 자리에 4B 집어넣으면 2BC는 1, 뭐 이렇게 나오겠지. 그지 않아? 이제 하나만 더 구하면 될 것 같은데 4 이상이 3분의 1이다. 아니, 3분의 1이 나오려면 자, 이쪽 전체 도형의 넓이가 지금 4분의 3이죠. 그리고 얘는 3분의 1이 나왔어. 오케이. 그럼 넓이의 비를 한번 볼게. 자, 이쪽은 보지 말고 3분의 1이면 4분의 3보다 작으니까 이쪽 어딘가 할 거고 이쪽만 봤을 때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좀 간단한 정수의 비를 나타내 봅시다. 12를 곱한다라고 하면 9대 4 아니에요? 뭐랑 뭐랑 넓이의 비가 9대 4냐면 연두색 삼각형이랑 주황색 삼각형 넓이의 비가 9대 4란 얘기야. 여기까지 문제 없어? 넓이의 비가 9대 4면 닮은 비는 얼마일까요?
3대 2죠.
어?
좀 치죠.
<laughs> 3대 2가 되겠지. 3대 2입니다. 맞아? 야, 그럼 답이 나왔어. 천재적이지 않니? 3분의 1이면 그림상 한 이 정도 돼야 될 것 같고 3대 2래매 3대 2인데 깔끔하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몇 비입니까?
3대
3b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2b가 나와야 되겠지. 돼. 그럼 이 점이 좌표로서도 몇 b야? 2b지. 4b에서 2b만큼 뺐으니까. 근데 그 2b가 얼마라고 주어진 거예요? 4라고 주어진 거죠. 이해됩니까? 이게 조금 닮음을 생각해 보시면 돼. 굉장히 어려운 막 2차, 3차 방정식 푸는 거 아니고, 그럼 2b가 4니까 b는 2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그럼 b가 2라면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c는 4분의 1이 나와야겠죠. 자, 그리고 아까 a는 4b였습니다. 이렇게 나와야겠지. 짠, 짠, 짠 더하란 얘기지. 얼마 나오니? 4분의 41 나오지. 3번. 됐어?